어머, 정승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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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승원.
나는 얼굴로 치면 박정우.
나도 이런 얼굴로 좋아해.
뭐야, 그럼 날 데리고 왜 하는 거야 월드컵을? 씨발, 북한이야?
우리 이렇게 하자. 세 명이서 다수결로 찍자. 하나, 둘, 셋.
이용대.
용대.
나 송중기.
송중기.
어, 진짜?
음.
송중기 안 되지 않아?
많이 되지 송중기. 손희찬, 손희찬,
손희찬.
누구야?
손희찬.
손희찬 씨름 선수야, 씨름 선수.
아, 씨름 선수야?
손희찬.
너무 섹시하게 생겼다.
게임 바뀌었다.
잠깐만, 너무 고민된다.
차현승.
선수 진짜.
차현승은 저분 누구야?
성미 백댄서.
그분 차현승, 차현승.
온주완.
온주완, 온주완.
<laughs> 다 알겠어요.
뭐야? 누구들이야?
약간 그분 닮았다. 백지영 씨 남편분.
전 이분 해볼게요.
누군지 모르지만 분명히 남자지만 그냥 뭔가 끌리는 형은
누군지 모르지만, 누군지 둘 다 누군지 몰라.
나도 저기.
알겠다.
정승원, 정승원. 나 정승원 미치잖아, 축구선수.
진짜 축구 선수야? 내가 실제로 옛날에 한번 봤거든? 나 옛날에 마담할 때 우리 가게 앞에서 뭐 촬영을 하고 있길래 맨날 봤는데 실제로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은 엄청 얼굴이 작은데 체구가 엄청 작아.
응.
치와를 보는 느낌? 잘생겼는데 진짜 잘생겼어.
넌 누구야?
나도 정성환.
나도.
나 유승호. 난 유승호.
난 차은우. 둘 다 너무 잘생겼거든? 둘 다 너무 좋아하는 얼굴인데 덩치가 여기가 더 커.
어. 어.
그러니까 차은우.
그래서 누구 한다고요? 뭐야 이거 다수결 뭐야?
셋 다 많이 다르잖아.
잠깐만. 저분은 근데 무기가 있잖아.
어, 난 그건 안 중요해.
안 돼서
얼굴이 너무 남자다워.
나는 둘 중에 꼽으라면 나는 솔직히 최작이네. 내까?
차현승.
차현승이지 말해 뭐해.
어머, 차은우 아니야?
차현승이지 말해 뭐해.
차현승이야.
나는 강동원.
얼굴은 또 박재범 이 왼쪽이 낫지 않아?
나도 왼쪽.
어머, 정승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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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승원.
나는 얼굴로 치면 박정우.
나도 이런 얼굴로 좋아해.
뭐야, 그럼 날 데리고 왜 하는 거야 월드컵을? 아, 정승원 탈락됐어.
나도 고민이야 지금.
짜증나.
나도 약간 고민돼.
송중기지 말이 뭐해.
근데 나는 뭔가 이용대 쪽이 좀 더 좋아.
나도 이용대?
아, 씨발, 북한이야?
아, 저 좋다. 저 사진 쓰면 안 돼. 좋다.
지아는?
좋다요.
<laughs> 좋아?
아, 좋다라고요. 차현승.
나는 강다니엘.
나도 강다니엘.
아!
제가
차현승을 왜 떨어뜨리는 거야?
호빠왔는데 그래도 우리가 형들이니까 형들 먼저 맞추고 너도 골라.
어머, 둘이 눈 이상하다.
나는
안 까가봐. 깊은 반성하고 있습니다.
결승인가 이제?
뭐야, 또 강다니엘 뽑겠지, 씨발.
난 강다니엘. 강다니엘이네. 강다니엘이 됐네요.
나 아예 안 맞아. 뭐야, 나 식성 아예 안 되는데.
여러분들 봤죠? 호빠는 식 안 겹치는 사람들이랑 가야 돼요.
맞아.
아, 정승원을 왜?
괜찮다 이걸로.
솔직히 나는 내 1위는 이거 움짤 월드컵이야. 재밌겠다. 재밌겠다.
이걸 약간 뭐 상황이라고 생각해보고 데이트할 때 옆에서 싸웠는데 옆에서 풀어주려는 이준기.
나 대신 싸워준 이재우. 난 이준기.
이렇게 막 이렇게 눈 이렇게 이러는.
난 이제
저는 식성 특이하다. 난 이준기인데.
나도 이재우.
어머 어머 어머.
뭐 이진욱이지 말을 뭐해. 나 잡으러 온 이진욱.
<laughs> 마이크 안 가봐.
나 잡으러 온 이진욱.
아,
진욱씨 쏘지 마세요. 나 잡으러 온 이진욱.
대가리에 총 맞고 싶지 않으면은 마이크 가봐라 이 씨발아.
나 잡으러 온 이진욱. 이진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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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진욱.
대가리에 총 맞더라도 이진우.
어머, 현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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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빈.
남친.
지하철 맞은편에 있는 거야. 그 영화의 한 장면처럼 지하철 맞은편에 있는 현빈.
매사기다.
언니는?
난 현빈.
진짜?
현빈.
유랑이 또 귀여운 걸 좋아하다가 이럴 때 남자다운 걸 좋아한다.
현빈.
현빈이지 말해 뭐해.
상황이 뭐야?
봐봐. 똑같이 사채업자 회사 라이벌이야. 얘는 가지 말고 거기 서, 서, 서 이렇게 손 드내고 저 X년이 이러고 쳐다보는 고경표. 사채업자 라이벌.
고경표.
난 고경표.
막 흥분해서 막 달려드는 고경표와
난 고경표. 어머, 안효섭. 어머, 이거 근데 이건 이동욱이 너무 이상하게 나왔다.
너무 이동욱.
잘생겼는데 이동욱. 근데 솔직히 이동욱은 인기 많고 잘생긴 얼굴이거든? 솔직히 너무, 너무 눈이 진해가지고 게이들보다는 여자들이 더 많이 좋아하는 얼굴인 것 같긴 해.
이동욱 근데 원래 저렇게 안 생겼는데.
안효섭 이런 스타일은 가끔씩 호빠에도 있잖아. 진짜 그냥 에이스 상이야. 약간 호불호 없이 쌍꺼풀 없고 얼굴 얄쌍하잖아.
말해 뭐해.
호빠에서 진짜 잘 팔릴 스타일이야.
너무 잘 되지. 너무 잘 되지.
어머, 김지석 말해 뭐해.
김지석은 얘 차에 있잖아.
<laughs> 차 안에 타 있는 거고.
<laughs> 나 김지석.
나도 김지석.
썸 타다가 고백하는 거야. 부끄러운 듯 고백하는 김동욱과 내 눈 뚫어져라 쳐다보고 쟤 사귀자.
이거 아니야? 재하가 보갈이잖아. 얘네 둘 다 bi야.
우리 무슨 약간 망상 환자들 같다.
그냥 이럴 때 하는 거지.
<laughs> 망상 바텀들.
김동욱, 김동욱.
나는 맞아.
와, 어렵다. 진짜 어렵다.
잠깐만, 상황부터 설정해야 돼. 이거는 헤어지자 그랬을 때 울먹울먹거리면서 나 쳐다보는 임시완과 혼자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먼 산 바라보는 장기용.
난 장기용이야.
장기용.
너무 귀여워.
아, 조승우가 너무
봐봐. 무당 김선호, 목사님 조승우. 난 무당 김선호.
나는 얼굴로 보면 김선호인데 조승우 이 이미지가 너무 좋아. 무당이 좋아서 김선호 찍는 거 아니죠?
어머, 야, 씨발, 잠깐만.
어렵다. 이거 진짜
나는 김영광.
형은요?
나는 박형식.
아우 잠깐만, 아우 잠깐만. 그럼 나한테 달려있네? 김영관.
그래, 아쉽다. 이건 아쉽다. 박형식은.
근데 이건 진짜 난제였어.
성훈.
성훈이지.
<laughs>
응?
아, 안녕.
<laughs> 아,
안녕. 가. 엘리베이터 왔다.
빨리 고르세요 그냥.
엘리베이터 왔다. 들어가.
왜 이렇게 끼를 부리는 거야? 내가 좀 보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난 최우식이야.
아니, 얘가 식성에 가까운 사람이 저 두 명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나는 저렇게 눈웃음 치는 애들 보면 미쳐. 둘 다 지금 막 나를 꼬시려고.
너 주변에 눈수친 애들 많아. 오빠 마이킹 좀.
갈게, 간다고, 간다고.
어머, 이거 너무 어렵다. 빨, 나 몰라.
나는 윤시윤.
나도 윤시윤.
난 윤시윤처럼 저렇게 무쌍의 귀여운 스타일이 너무 좋아.
나도 윤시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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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둘 다 너무 좋은데?
난 장동윤.
장승조 얘 드라마에서 나쁜 남자로 나오던데.
항상 나쁜 남자로 나오잖아. 나 이 이미지가 너무 돈 많고 약간 세련진데 또 싸가지 없는 도련님이지만 속마음은 여린.
나쁜 남자 도련님, 나쁜 집 도련님. 난 장승조.
예.
에리지.
여러분들 옛날에 하이라이트도 말했지만 나는 성형외과 처음에 20살에 갔을 때 L사진을 들고 성형외과를 갔는데 왜 이런 얼굴이 나왔을까요?
난 류이현?
난 양세종.
양세종이지. 너무 잘생겼어.
여러분 우리 퇴근 시간 넘었거든요. 우리 그냥 중간에 끊고 64가 끝까지만 채우고 갈게. 이희경.
난 이희경.
난 이희경. 근데 이희경 사진 너무 이상한 걸로 했다.
나도 이희경. 주정석.
난 근데 조정석이야.
난 이현우.
난 조정석이야.
아, 조정석이야. 이미지가.
응, 나는 이현욱이었어.
지창욱 안녕. 나도.
난 이제 의미가 없어졌어.
어머.
두 분이서 알아서 하세요.
어머 잠깐만.
우도환이지.
나는 김민규.
나도 김민규.
뭐? 또라이들 아니야?
나 민규를.
와, 무슨 씨발 지창욱 떨어뜨리고 우도환 떨어뜨리고 뭐야, 이거 북한 아니니?
아 어떡해 나 몰라. 아 내가 뽑은 건 장기용인데 김홍수 포기를 할 수가 없어. 너무 좋아. 어떡해.
어머, 유라 형 되게 오랜만에 남자 때문에 이렇게 좋아하는 모습.
어? 어? 그니까 나 둘 중에 못 뽑겠어.
너 뽑지 마. 우리가 뽑아보자. 너 하나.
솔직히 난 진짜 난 지창욱이 넘버 원이긴 한데.
이 둘밖에 안 남았어, 저기야. 재하는?
언니 먼저 골라.
쟤 얘네들 몇 방 보고 이제 가야 돼. 지금 트위터 많이 밀려 있어.
근데 나도 장기용이야.
난 솔직히 여기서는 김영광이거든.
어.
축하드립니다. 뭐 이렇게 진지하게 오래 했니 이거를?
오랜만에.
아 몰라. 우선 난 지창욱
야 나부터
나 화장실, 나 화장실, 화장실.
1등이야.
갔다 올게.
아, 나부터 갔다.
나부터. 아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나 너무 많이 참았어.
얘 나는 근데 내 마음속에 1등은 지창욱이야.